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길잡이 건강하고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시죠? 한번 아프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무심코 지나쳤던 습관이 병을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은 우리 일상 속에 당연하게 여겼던 행동이 사실은 건강을 위협하는 위험 신호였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다 싶은 이야기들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여러분, 식사 속도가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셨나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빨리 먹는 습관은 혈당 급상승은 물론이고 여성의 경우 인지 기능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몸 안에선 쓰나미처럼 문제가 쌓이고 있는 거죠. 음식을 빨리 먹으면 우리 뇌는 포만감을 제대로 전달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과식하게 되고 비만으로 이어지며 결국 당뇨가 생기고 치매 발병률까지 높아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특히 활성산소가 증가하면서 뇌세포가 손상되면 기억력까지 급격히 떨어져 노화 속도는 더욱 빨라집니다. 빨리 먹는 게 단순히 소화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말이죠. 경기도에 사는 70세 김현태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평생 군대식으로 10분 안에 식사를 해치우는 습관이 있었던 분입니다. 젊었을 땐 빨리 먹어도 아무 문제가 없었으니 그분은 이게 당연한 식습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전에 들었던 이야기를 자꾸 깜빡하고 손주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는 일이 잦아졌죠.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이려니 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이 걱정하는 모습을 보고 병원을 찾았고 거기서 충격적인 진단을 받았습니다. 경도인지장애 초기라는 진단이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그분의 식습관을 자세히 물어봤고 오랫동안 지속된 빠른 식사 습관이 뇌혈류 장애와 연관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음식을 빨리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뇌로 가는 혈류에 부담을 주고 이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 뇌 기능 저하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그분은 그제야 자신의 식습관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의사의 권유로 식사 속도를 늦추는 훈련을 시작했고 한 달 동안 매 끼니마다 타이머를 켜고 최소 15분 이상 식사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처음엔 답답하고 익숙하지 않았지만 점차 천천히 씹는 것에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깜빡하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고 대화할 때도 단어가 훨씬 잘 떠올랐습니다. 6개월 뒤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는 인지기능 검사 점수가 개선되었다며 놀라워했습니다. 단순히 식사 속도를 늦춘 것만으로도 이런 변화가 가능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천천히 먹는 것은 단순한 식습관 교정이 아니라 뇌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행동입니다. 한 입 먹고 20번에서 30번 이상 씹는 것만으로도 뇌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이 공급됩니다. 또한 식사 시간이 15분 이상이 되면 뇌가 포만감을 충분히 느끼게 되어 과식을 막을 수 있죠. 실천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숟가락을 내려놓고 씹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한 입 떠서 입에 넣은 다음 숟가락을 식탁에 내려놓고 20번에서 30번 정도 천천히 씹는 겁니다. 처음엔 숟가락을 계속 들고 있고 싶겠지만 내려놓는 동작 자체가 속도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는 시간 맞추기 식사법입니다. 스마트폰으로 타이머를 켜고 15분에서 20분 이상 식사하는 걸 목표로 삼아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일주일만 해보면 몸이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아침은 안 먹어도 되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에는 아침을 거르는 습관이 곧 혈관 노화로 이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침을 거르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이때 혈관벽이 손상되고 염증이 발생하면서 결국 동맥경화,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의 위험이 급증하게 됩니다. 아침 한 끼를 거르는 게 뭐 그리 대수냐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이게 매일 반복되면 혈관은 서서히 망가지는 겁니다. 부산에 사는 64세 박정수님의 경험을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평생 아침을 안 먹고 살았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아침 식사가 입에 안 맞았고 바쁘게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아침을 거르는 습관이 굳어졌죠. 60대가 되어서도 큰 문제 없이 지내왔기 때문에 아침을 안 먹는 게 자신한테는 맞는 생활 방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조금 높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 정도는 나이 들면 다들 그렇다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1년 전 어느 날 아침 갑자기 한쪽 팔에 힘이 빠지면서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처음엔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했지만 증상이 계속되자 급하게 119를 불렀고 병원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검사 결과는 뇌경색이었습니다. 다행히 골든타임 안에 치료를 받아 큰 후유증은 면했지만 의사가 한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랫동안 아침을 거르는 습관이 혈관 건강을 악화시켰고 그게 결국 뇌경색 위험을 키웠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아침을 거르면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서 다음 식사 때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이런 혈당 변동이 반복되면 혈관벽에 상처가 생기고 염증이 쌓인다는 겁니다. 그분은 퇴원 후 생활 방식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간단하게라도 아침 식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침에 음식이 잘 넘어가지 않아 힘들었지만 소량이라도 꾸준히 먹으니 점차 몸이 적응했습니다. 두 달쯤 지나자 혈압 수치가 안정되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하루 종일 체력이 유지되는 게 느껴졌습니다. 6개월 후 병원에서 혈관 상태를 다시 검사했을 때 담당 의사는 혈관 건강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며 칭찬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생명을 구한 셈이었죠. 그렇다면 어떻게 아침 식사를 시작하면 좋을까요? 아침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면 체내 혈당 변동이 안정되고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특히 중요한 건 단백질과 식이섬유, 그리고 건강한 지방의 조합입니다. 두부, 견과류, 삶은 달걀, 오트밀 같은 식품들이 좋습니다. 바쁜 아침에 복잡하게 요리할 시간이 없다고요?
괜찮습니다. 1분이면 완성되는 아침 식사가 있습니다. 바나나 한 개에 견과류 한 줌, 그리고 저지방 요거트 하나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 조합만으로도 단백질, 식이섬유, 좋은 지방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죠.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건 쌀밥 대신 오트밀을 활용하는 겁니다. 오트밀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아침 혈당 급상승을 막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뜨거운 물이나 우유를 부어 2분만 불리면 바로 먹을 수 있으니 시간 걱정도 없습니다. 먹을 게 없으면 그냥 라면이라도 먹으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냉장고 속 빈 공간은 영양 균형이 깨졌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냉장고 안이 텅 비어 있다는 건 신선한 식재료가 부족하다는 뜻이고 결국 인스턴트와 가공식품 위주로 식사를 하게 된다는 증거입니다. 가공식품 중심의 식습관이 계속되면 염분 과다 섭취로 혈압이 올라가고 필수 영양소는 부족해지면서 건강이 급격히 나빠집니다. 나이가 들면 입맛이 없어지고 요리하는 것도 귀찮아지는데 그럴 때일수록 냉장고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충북 제천에 사는 75세 오정숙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혼자 사시게 된 후 그분에게 요리는 점점 부담이 되어갔습니다. 장을 봐도 혼자 먹기엔 양이 많고 음식을 만들어도 남는 게 아까워서 결국 냉장고를 채우는 일이 자꾸 미뤄졌습니다. 처음엔 가끔 편의점 도시락으로 끼니를 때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봐도 김치 몇 조각과 오래된 반찬뿐 신선한 채소나 고기는 찾아볼 수 없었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편의점 도시락, 컵라면, 냉동식품으로 끼니를 해결하게 됐습니다. 한두 달은 별 문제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이 심하게 찾아왔고 머리가 지끈거리는 통증이 계속됐습니다. 혈압을 재보니 182 넘게 나왔습니다. 놀라서 병원 응급실로 급히 갔고 의사는 혈압약을 처방하면서 식습관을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최근 어떤 음식을 주로 먹었는지 말하자 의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엄청난 양의 나트륨이 혈압을 치솟게 만들었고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부족으로 영양 불균형이 심각한 상태라는 겁니다. 음식 선택권이 냉장고에 없다면 건강을 지킬 수 없다는 의사의 말에 그분은 뒤늦게 자신의 식습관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퇴원 후 그분은 일주일에 2번 작은 장바구니를 들고 시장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에 많이 사지 않고 먹을 만큼만 조금씩 샀습니다. 브로콜리, 당근, 파프리카 같은 채소를 삶아서 소분해 냉장고에 보관하고 닭가슴살도 미리 익혀서 냉동실에 넣어뒀습니다. 달걀도 한 번에 10개씩 삶아서 2개씩 나눠 보관했죠. 이렇게 준비해두니 식사 준비가 훨씬 간단해졌습니다. 냉장고를 열면 선택할 수 있는 식재료들이 눈에 보이니 자연스럽게 가공식품을 찾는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한 달 후 혈압을 다시 재보니 140대로 떨어졌고 3개월 뒤엔 정상 범위까지 내려왔습니다. 냉장고를 채운 것만으로 건강을 되찾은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냉장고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냉장고를 필수 영양소를 담아두는 선반이라고 생각하세요. 이제부턴 매일 요리하기보다는 미리 준비하고 보관하는 데 집중해도 충분합니다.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채소와 단백질 3+1 규칙을 기억하세요. 브로콜리, 당근, 파프리카 3가지 채소에 닭가슴살 하나만 있으면 일주일 식단의 기본이 완성됩니다. 이 식재료들을 미리 삶거나 쪄서 냉장고에 보관해두면 식사 때마다 꺼내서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대용량 삶기와 소분 보관입니다. 달걀을 한 번에 10개 정도 삶아두고 2개에서 3개씩 작은 용기에 나눠 담아두세요. 아침에 일어나 냉장고를 열면 바로 먹을 수 있으니 간편하고 단백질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체중이 적게 나간다고 건강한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그건 큰 착각입니다. 특히 60대 이상에서는 근육 없는 저체중이 오히려 훨씬 더 위험한 상태입니다. 근육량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제대로 소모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기 시작하죠. 체형은 말랐는데 건강검진 결과는 위험 수준으로 나오는 경우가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겉으로 보기엔 날씬해 보이지만 속은 비만인 사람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서울 강북에 사는 68세 윤도현님의 경험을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분은 평생 마른 체형을 유지했습니다. 키가 172cm인데 몸무게가 58kg밖에 나가지 않았죠. 젊었을 때부터 살이 안 찌는 체질이라고 생각했고 주변에서도 부러워했기 때문에 자신은 건강하다고 자부했습니다. 운동도 따로 하지 않았지만 어차피 말랐으니 괜찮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올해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다가 뜻밖의 결과를 들었습니다. 당뇨 전 단계에다 고혈압 진단까지 나온 겁니다. 마른 사람이 왜 당뇨와 고혈압이 생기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담당 의사는 체성분 검사 결과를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몸무게는 가볍지만 근육량이 심각하게 부족하고 대신 내장 지방이 많다는 겁니다. 근육이 없으니 기초대사량이 낮아서 조금만 먹어도 혈당이 쉽게 올라가고 혈관 건강도 나빠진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이걸 마른 비만이라고 부르며 일반 비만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분은 그제야 자신이 얼마나 위험한 상태였는지 깨달았습니다. 손발이 자주 떨리고 근육이 쥐나는 증상도 사실 근육량 부족 때문이었던 겁니다. 병원에서 영양사와 운동 처방을 받고 생활을 완전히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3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매일 15분씩 의자 스쿼트와 간단한 저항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10번도 하기 힘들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한 달 후엔 30번까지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비타민 D도 매일 챙겨 먹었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몸무게는 2kg 늘었지만 체성분 검사에서 근육량이 크게 증가했고 내장 지방은 줄어든 게 확인됐습니다. 혈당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혈압도 안정됐습니다. 무엇보다 손발 떨림이 사라지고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찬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6개월 후 재검진에서 의사는 당뇨 전 단계에서 완전히 벗어났다며 축하해 주었습니다. 마른 게 건강한 게 아니라 근육이 있어야 건강하다는 걸 그분은 몸소 경험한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근육 감소를 막는 겁니다. 꾸준한 비타민 D 섭취와 적절한 몸무게 유지, 그리고 간단한 저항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하루 15분 의자 스쿼트를 시작해보세요. 의자 앞에 서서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10회씩 3세트만 반복하면 됩니다. 처음엔 힘들어도 일주일만 하면 몸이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는 단백질 섭취 관리입니다. 체중 1kg당 1g의 단백질을 목표로 드세요. 몸무게가 60kg이라면 하루 60g의 단백질이 필요한 겁니다. 삶은 달걀 2개, 두부 반모, 닭가슴살 100g 정도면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좋다면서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60대 이후부턴 물도 타이밍과 방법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신장이 감당하지 못하고 심장의 부담이 커집니다. 또 자기 전에 물을 많이 마시면 야간요 때문에 잠을 설치게 되고 수면 문제가 생기면 면역력까지 떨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좋은 습관도 방법이 잘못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전남 여수에 사는 73세 송채연님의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건강 프로그램에서 물을 많이 마시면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루에 3리터씩 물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식사 전후로 물 한 컵, 자기 전에도 물 한 컵씩 마셨죠. 물을 많이 마시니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지나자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발과 다리가 자꾸 붓고 밤에 화장실을 서너 번씩 가느라 잠을 제대로 못 자게 됐습니다. 소화도 잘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계속됐죠. 처음엔 다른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증상이 계속되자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최근 생활 습관의 변화가 있었는지 물었고 그분은 물을 많이 마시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의사는 그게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하루 3리터는 젊은 사람도 많은 양인데 신장 기능이 약해진 70대에게는 과도한 부담이라는 겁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면 신장이 제때 처리하지 못해 몸의 수분이 과하게 쌓이고 이게 부종과 소화장애로 이어진다는 설명이었습니다. 또 자기 전 물 섭취는 야간뇨를 유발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결국 면역력 저하와 피로 누적으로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선한 습관도 과하면 독이 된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의사의 조언에 따라 물 마시는 방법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하루 총량은 1.5리터에서 2리터로 줄이고 한 번에 많이 마시지 않고 조금씩 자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컵씩 마시고 그 외에도 목이 마를 때마다 조금씩 마셨습니다. 자기 2시간 전부터 물 섭취를 중단했습니다. 2주 정도 지나자 부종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엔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한 번 정도로 줄었고 덕분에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됐습니다. 소화도 훨씬 편해졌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곤함이 덜했습니다. 3개월 후 병원에서 신장 기능 검사를 다시 받았을 때 의사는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다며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같은 물이라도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몸소 경험한 겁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물 섭취 방법은 무엇일까요? 물은 한 번에 많이가 아니라 자주 조금씩 마시는 게 핵심입니다. 하루 총 1.5리터에서 2리터를 목표로 오전, 오후, 저녁으로 나눠서 마셔야 합니다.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식사 전 물 한 컵을 습관화하세요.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컵을 마시면 소화를 돕고 혈당 상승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식사 직전이나 식사 중에는 물을 많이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소화액이 희석돼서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야간 물 절제입니다. 자기 2시간 전부터는 물 섭취를 중단하세요. 목이 마르면 입만 가볍게 축이는 정도로만 하고 많이 마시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만 해도 야간뇨를 크게 줄일 수 있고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우리 몸은 몇십 년간 쌓여온 습관의 총합입니다. 지금이라도 바꿀 수 있다면 그 순간이 바로 가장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지금부터 딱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실질적이고 따뜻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